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당구홀릭의 폴드랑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시월 십이일, 오늘도 우리 구독자님들 고민거리 한 가지 해결해드리고자 서둘렀습니다. 오늘은 얇은 두께와 브릿지에 관한 내용을 준비해보았습니다. 준비한 배치도입니다. 일 표적구와 큐볼 거리가 약 한 포인트로 아주 가까운 상황이죠. 고점자들 경기를 보면 얇은 두께를 공략할 때 브릿지를 오픈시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 이유가 몹시 궁금합니다. 이유는 크게 두 가지입니다. 닫힌 브릿지의 경우 시선의 출발점은 브릿지 앞쪽에서 시작됩니다. 브릿지의 훅은 가로 방향이죠. 이것이 겨냥점을 바라보는 시선을 단절시키게 됩니다. 때문에 브릿지 앞쪽으로 돌출된 큐 길이만으로 겨냥선을 맞출 수밖에 없는 것이죠. 오픈 브릿지의 경우 시선을 방해하는 가로선이 없으므로 상대 전체가 시야에 들어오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직선 감각이 훨씬 더 예리해지며 목표점에 집중할 수 있습니다. 목표점이 허공이더라도 거리감을 명확히 인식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두 번째 이유는 마찰력입니다. 닫힌 브릿지의 경우 스트로크 시 큐와 마찰을 갖는 부분은 훅이 체결된 오른쪽과 왼쪽, 그리고 아래쪽, 이렇게 세 곳입니다. 마찰 지점이 많다는 것은 곧 직선 운동에 변수가 생길 위험이 있다는 것이죠. 빠른 스트로크에서는 브릿지의 마찰력은 전혀 문제가 되지 않지만 예민한 스트로크에서는 브릿지의 작은 마찰까지도 위험합니다. 훅을 제거하게 되면 큐에 걸리는 마찰력은 아래쪽뿐이죠. 좌측 우측 마찰 계수가 영이므로 큐의 직선 운동에 좀 더 유리해집니다. 하지만 문제점도 있습니다. 훅이 체결되지 않았으므로 임팩트 시 큐볼 반발력으로 큐가 뜨게 된다는 것이죠. 이를 해결하는 방법은 큐 무게를 최대한 활용해주는 것입니다. 브릿지는 좀 더 앞쪽으로, 그립은 뒤쪽으로 이동시켜 브릿지에 걸리는 큐 무게감을 최대한 증가시켜주는 것이죠.
얇은 두께에서는 빠른 스트로크가 필요 없으므로 이것으로 충분히 안정된 스트로크를 구사할 수 있습니다. 힘이 부족할 것 같지만 당점이 갖는 회전력에 의해 충분히 코너까지 도착합니다. 자, 이제 오픈 브릿지를 장착하셨다면 지금부터 얇은 두께 공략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겨냥점은 일 표적구 오른쪽 끝에서 일 센티미터 지점 허공입니다. 당점은 큐볼 왼쪽 끝에서 일 점 오 센티미터 지점입니다. 이 지점은 쓰리 팁 당점 자리입니다. 일 표적구와 큐볼이 겹쳐지는 면적은 오 밀리미터입니다. 이는 일 포인트 거리에서 발생되는 스커트 값과 거의 동일한 값이죠. 스트로크 특성에 따라 완전 얇게 맞을 수도 혹은 맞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사실 이 겨냥 방법이 우리 구독자님들께도 잘 맞을 거라는 보장은 드리지 못합니다. 플레이어마다 주안시의 편차가 다르기 때문이죠. 폴드랑과 동일한 주안시라면 무난히 공략되겠지만 조금이라도 다르다면 문제가 되는 것이죠. 때문에 이 겨냥선으로 연습해 보시고 어떤 두께로 맞는가를 우선 체크하신 후 자신에 맞는 겨냥 방법을 찾아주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 맞지 않는 상황이라면 겨냥점은 그대로 두시고 당점을 투팁으로 바꿔줍니다. 즉 스커트 값을 살짝 줄여주는 것이죠. 말이 쉽지 얇은 두께 공략 정말 어렵습니다. 겨냥선 찾기도 중요하지만 무엇보다 안정된 스트로크를 장착하고 있어야 가능하니 말이죠. 소중한 시간 오늘도 폴드랑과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끝으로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건강하시고요.